안녕하세요. 고경민 프로입니다. 오늘의 연습 방법, 오늘의 드릴 노트는요, 멈추고 보내기입니다. 이 연습이 도움될 만한 분들은 평소에 임팩트에서 몸이 너무 빨라서 헤드가 늦게 쫓아와요. 그래서 공이 오른쪽으로 슬라이스가 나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팔로우스루 할 때 왼팔을 잡아 당겨서 치킨인 동작, 아, 막 갈비뼈도 아프고요, 어깨도 아프고요, 좀 난 시원하게 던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분들, 혹은 임팩트에서 헤드 스피드를 빠르게 내고 싶은데 헤드 스피드는 안 나고 어, 내 몸은 열심히 쓰는 것 같은데 정작 비거리는 안 가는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오늘 연습법도 꼭 끝까지 앞부분만 보고 가지 마시고요. 끝까지 다 보셔서 연습법 완벽하게 숙지하시고 연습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레슨 시작할게요. 우선 멈추고 스윙하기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두 가지 스윙 보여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는 멈추고 스윙하기 드릴을 한 모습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그냥 일반적인 스윙이에요. 이 두 가지 스윙을 보셨을 때 아, 뭔가 좀 다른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은 드셨을 텐데 그 뭔가가 무엇인지 이제 정확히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멈추고 보내기에서 멈추고는 우리 몸의 움직임을 멈춘다라는 거고요. 보내기는 이 헤드, 헤드를 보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몸이 임팩트 구간에서 계속 움직이는, 우리 몸이 이렇게 계속 움직이는 게 아니고 이 드릴은 몸이 잡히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몸이 멈춰지는 이 연습입니다. 이 연습의 원리는 저희가 버스, 사람 가득 찬 버스를 타고 가고 있는데 기사님이 갑자기 브레이크 끽 밟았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사람들이 앞으로 확 쏠리죠. 그거랑 비슷한 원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 몸이 계속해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임팩트 구간에서 멈춰줌으로써 헤드가, 사람이 팡, 승객이 팡 튕겨나가는 걸 유도를 함으로써 이 클럽 페이스를 더 잘 닫을 수 있는 연습인 거예요. 타이밍을 잡는 거죠. 몸이 계속 움직이면 클럽 헤드가 늦어지기가 쉽고요. 몸이 움직이다가 딱 잡아요.
딱 멈춰요. 그러면 헤드가 더 잘 튀어나오는 거예요. 어떤 원리인지 어떤 이미지인지까지는 여러분들 그려지셨을 것 같은데 몸으로 느끼는 것까지 필요하겠죠? 제가 몸으로 느낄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준비물이 하나 필요한데요. 준비물은 짠! 물병입니다. 물병에 물이 다 차있지는 않고 살짝 한 오분의 일, 사분의 일 정도만 물병에 물을 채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물병을 배 앞에다가 딱 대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물병에 있는 물이 왼쪽으로 팍! 왼쪽으로 물이 쏠리게 하는 연습이에요. 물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팍 물이 튕겨나갈 것처럼 쏠리는 거예요. 배에다가 딱 대고 제 물이 왼쪽으로 팍 쏠렸어요. 버스의 기사님이 브레이크 밟는 것처럼 창 하면서 찰랑 하면서 앞으로 쏠렸죠. 가서 몸을 멈춰요. 브레이크, 브레이크. 몸에 힘이 딱 들어가면서 이 몸의 움직임이 정지가 되는 그때에 튕겨나가는 느낌을 몸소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물병으로 몇 번 느낌을 느낀 후에 공을 쳐보는 거죠. 아까의 물병이 찰랑 했던 느낌처럼 몸이 움직이다가 딱 멈춰서 헤드가 앞으로 팡 튕겨나가는 거예요. 해볼게요. 몸이 계속 움직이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움직이다가 멈추는 거예요. 딱 멈췄죠? 그러니까 헤드가 앞으로 팍 튕겨나갔어요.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정면에서 보여드리면 몸이 계속 움직이는 게 아니고 움직이다가 딱 멈춰주는 거예요. 그러면 헤드가 더 빨리 튕겨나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연습을 하실 때 주의하실 점 첫 번째는요. 임팩트 했을 때 몸을 멈췄을 때죠. 체중이 왼발에 있게 하자입니다. 이렇게 왼발에 체중이 있는 상태로 끝나야 돼요. 내 자세, 내가 몸이 멈췄을 때 자세를 확인을 해봤는데 체중이 이렇게 오른발에 있다? 이렇게 되면은 안 됩니다. 제가 자세를 한번 보여드리면 체중이 오른발에 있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뒷땅이 나요. 공을 정확하게 못 맞춥니다. 그리고 공을 맞춰도요. 제가 이번엔 맞춰보면은 체중이 오른발로 남아요. 완전 왼쪽으로 이렇게 가버려요. 덮어져 버려요. 그래서 처음에는 슬라이스 나시던 분들이 페이스가 확 닫아지니까 어, 뭔가 잘하고 있네 라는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아니에요. 이건 잘하고 있는 게 아니고 오히려 체중이 오른발에 남으면 더 아웃스윙의 궤도가 나오면서 확 엎어져서 더 스윙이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절대 절대 주의하셔야 될 점, 체중은 무조건 왼쪽 발에 있어야 돼요. 딱 끝났을 때 이렇게 왼발에 있어야 됩니다. 다시 치고 나면 체중이 오른발이 아니고 왼발.
이렇게 왼쪽 발에 있는 상태로 마무리가 돼야 돼요. 간혹 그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임팩트를 했을 때 머리를 잡아야 된다. 특히 로테이션, 릴리즈 느낌을 잘 못 찾는 분들이 이런 거 연습 많이 하세요. 이렇게 뭐 오른발 쪽으로 머리를 뒤로 이렇게 남기는 거? 이 연습을 통해서 헤드를 보내려고 하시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정말 심한 슬라이스 치시는 분들이라면 해볼 수도 있지만 비추인 연습입니다. 이 연습은. 목에 엄청난 무리를 줄 수가 있고요. 목이 막 비틀어지고 허리까지도 악영향을 주기 때문에 건강에 안 좋아요. 이렇게 뒤를 보면서 머리를 과하게 잡는 거. 이 머리의 위치가 체중 이동, 무게중심 이동에 엄청나게 큰 영향을 줘요. 머리를 뒤쪽으로 이렇게 남겨놓으면은요, 체중을 왼쪽으로 싣고 싶어도 되게 어려워요. 아무리 체중 잘 실으려고 해도 내 무거운 머리가 뒤에 남는 순간 오른다리로 체중이 넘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머리의 위치는 그냥 가운데, 뒤로 간다고 좋을 것도 없어요. 드라이버 제외, 땅에서 치는 채는 머리 뒤로 가면 뒷땅, top ball, 정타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머리 위치 그냥 가운데, 혹은 너무 뒷땅 심하잖아요? 살짝 나가도 괜찮아요. 땅에 있는 채 칠 때는 드라이버 같은 거 말고요. 이렇게 머리의 위치 뒤로 가지 않게 하시면은 체중을 왼다리에 놓은 채로 몸을 멈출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요, 몸에 힘을 빼지 말자예요. 어? 이게 무슨 소린가요? 하실 수도 있는데 이 연습을 할 때는요, 몸에 힘이 들어가는 게 너무 당연해요. 제가 아까 그 페트병에 물 채우고 물을 찰랑하게 왼쪽으로 팍 쏟아지게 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끊는 동작이죠. 이런 끊는 동작을 할 때는 끊어지는 그 순간 힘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서 태권도를 예를 들자면은 도복을 입고 하잖아요. 그때 이렇게 주먹이 탁 나가는 순간 몸을 탁 끊어서 도복에서 소리가 탁 나게 해야지 그게 멋이거든요. 여러분이 해보신 분은 없어도 보신 분들은 좀 계실 것 같아요. 탁 끊어줘야 도복이 팔랑 하면서 멋진 소리가 나는데 그걸 할 때도 힘을 완전히 다 빼고 이런 소리가 날까요? 안 나겠죠. 그렇다고 시작부터 끝까지 힘을 줘서 소리 안 나겠죠. 힘을 약간 뺐다가 뺐다가 끝에서 딱 주면서 끊어줘야, 이거 너무 안 예쁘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 걱정스러운데요? 끊어줘야 이 끊어줘야지 소리가 팍 나는 거예요. 저희 망치질 할 때도 그래요. 망치질 할 때 세게 못을 박아야 되는데 힘없이 해서 박, 박아지지 않죠? 그렇다고 처음부터 끝까지 힘줘서 이렇게 하면 속도도 잘 안 나죠. 힘을 뺐다가 탕, 탕 해야지 망치질이 잘 되잖아요. 스윙을 할 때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몸을 멈추는 임팩트 구간에서 몸이 계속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 드릴 할 때는 딱 멈춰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멈추는 그 순간에는 우리 몸에 힘이 잡았기 때문에 들어가는 게 정상이에요. 여기서 힘을 빼려고 하면은요, 이 멈추고 보내기가 안 돼요. 보여드리면 힘 빼는 게 좋다. 힘을 빼라. 이런 연습이 아니에요, 이 연습은. 물론 뭐 힘 빼는 게 필요할 때도 있겠지만 오늘은 그 대상이 아닙니다. 그래서 힘을 빼는 게 아니라 힘을 내려올 때는 뭐 좀 빠질 수 있겠지만 속도가 붙어야 되니까 임팩트 때는 딱 잡아줘야 돼요. 망치질 빡! 도복 팍! 고처럼 임팩트 때는 응! 아, 힘 얼마나 들어가는지 몰라요. 힘 들어가요. 들어가야지 빠른 감속을 해주죠. 내려올 때 몸이 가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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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속. 잡아줘야죠. 그럼 힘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힘 빼지 마시고요. 이 연습 헐렁헐렁하게 이렇게 아크 그리는 연습이 아니고 몸에 힘을 줘서 잡아주는 연습이기 때문에 프로님 저 왜 이 연습만 하면 힘 들어가는 것 같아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힘 들어가는 게 정상이다 라고 대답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몸에 좀 힘이 들어가더라도 확실히 몸의 움직임을 좀 줄여주는, 잡아주는 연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주의사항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몸이 멈춰야 되는데요. 이 연습을 하실 때 헤드까지 같이 멈추는 분들이 계세요. 헤드는 멈추지 말자입니다. 이 연습은 헤드를 임팩트 때 몸을 멈춰줌으로써 버스의 브레이크처럼 더 많이 움직이게, 헤드가 더 보내지게 하는 연습이었잖아요. 근데 몸을 멈춤과 동시에 헤드까지 같이 이렇게 멈춰버리는 분들이 계세요. 같이 잡아요, 그냥. 속도가 안 나죠. 헤드가 나가려고 할 때 그냥 놔줘야 돼요. 마치 브레이크를 잡을 때 안전벨트 채우는 거랑 똑같아요. 잡는 거는. 안전벨트 채우지 마시고 그냥 팡 튕겨나가는 그런 이미지. 실제로는 안전벨트 잘 차셔야 돼요. 저는 잘 찹니다, 여러분. 네, 잘 차셔야 돼요. 자, 그거는 안전벨트의 예시고 스윙을 할 때 마치 그런 것처럼 우리 몸이 이렇게 감속을 딱 잡아주는 브레이크를 거는 순간 안전벨트를 채운 것처럼 같이 딱 잡아버리면 어깨도 올라가고요. 스윙 자세가 이렇게 나와요. 이런 연습 아니고요. 헤드는 멈추는 순간 보내요. 자유롭게. 멈췄잖아요? 보내요. 이 연습이에요. 보여드리면 멈출 때 보내야 돼. 이렇게 팍 보내졌죠. 같이 잡는 건 오히려 이 손이 못 가게, 안전벨트 채우듯이 못 가게 하는 거예요. 이거 안 되고 보내셔야 돼요. 팡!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같이 잡지 마시고 가는 대로 놔주세요. 놔줬죠. 그냥 놔주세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임팩트 때 잡는 느낌이 아니라 멈추고 보내준다. 보내준다라는 것을 생각을 하시면서 마지막 세 번째도 체크해 보시면 됩니다. 멈추고 보내기 주의사항 세 가지 체크하시면서 연습 많이 해보시고요. 오늘 레슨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